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어린 시절 시를 좋아했습니다. 가장 먼저 시에 눈을 뜬 작품은 교과서에 실렸던 나그네라는 시였습니다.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수륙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물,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시가 뭔지도 몰랐고 이 시가 의미하는 것이 뭔지도 몰랐지만 많이 수없이 이 시를 읊조렸습니다. 그리고 소설을 넘어 시도 찾아서 읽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시를 쓴 박목월 시인을 비롯한 청록파의 시인이었던 조지훈, 박태준 등의 시를 보았고 탁월한 서정시인 서정재 시를 좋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1988년 한 시인의 시가 해금되어 세상에 나왔습니다. 납북 문인으로 알려져 공산당과 아무 상관이 없는데도 금서가 된 정지용 시인의 시였습니다. 특히 한 가수가 그의 시를 가사로 해서 만든 노래 향수가 공전의 인기를 끌면서 정지용의 시가 40여 년 만에 세상에 돌아온 것입니다. 원래 정지용 시인은 한국 현대시의 선구자라고 할 만큼 다양한 시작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청록파 시인들을 발굴하고 등단시킨 것도 그가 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6.25 전쟁이 발발하고 미처 피난하지 못한 그는 공산군에 의해 서대문 형무소에 갇혔다가 북한군이 후퇴시 끌려간 납북자였습니다. 그런데 공산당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북한 편을 든 것도 아니었지만 그렇게 북한에 끌려갔다는 것만으로도 그의 시가 묻혔으니 만시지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정지용 시인의 시집이 나오면서 한동안 그의 시에 빠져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의 시를 다 살펴볼 수 없지만 그의 대표작 중에 하나인 향수를 조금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시를 통해 한국어의 아름다움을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지라로에 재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옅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제가 이렇게 굳이 정지용 시인과 그의 시를 소개하는 것은 오늘 말씀을 보다가 그의 시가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정지용 시인의 시만큼이나 아름다운 글이 있구나. 아니, 정지용 시인의 시는 사람의 심금만 울리지만 이 시는 내 영혼을 만져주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과 나라와 민족이 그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징벌을 받습니다. 유다도 이스라엘도 아람도 앗수르도 하나님의 징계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죄가 얼마나 악한지, 그러기에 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게 되는지 하나님의 엄정한 공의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사랑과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박합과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야훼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여러분, 얼마나 소중한 말씀인가요? 이 말씀을 들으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기지 않나요? 결국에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도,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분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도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런 여러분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살아도 주님과 함께 살고 죽어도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숙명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사랑의 편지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랑의 편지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힘겨워도 주님께서 주시는 이 소망의 말씀 마음에 새겨서 이 말씀 품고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주님의 그 아름다운 성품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